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미 아하부장 얼굴들 많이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그냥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아재답게 모자도 약간 비스듬하게 쓰고 그냥 이렇게 평상복으로 나왔습니다. 제 책 여태까지 세 권 나왔던 거 사신 분들도 많았고 팬사인회 얘기도 많이 하셨는데 좋은 기회가 돼서 광화문에 있는 교보문고 이십삼 층 강연장에서 십일월 십이일 토요일 일부러 주말로 잡았습니다. 밑에 있는 댓글 링크를 눌러보시면은 교보문고에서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저 혼자서 거기서 바보같이 이러고 있을 순 없으니까 아하부장 얼굴이 궁금하셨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 계시면은 한번 놀러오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와주세요. 진짜로 부끄러워요. 아무도 안 오고 나 혼자 있을 거 좀 걱정이 됩니다. 광화문에서 저랑 같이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소곱창 같은 곱창 같은 맛인데 안에 곱이 꽉 차있는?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드셔보신 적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역대급 요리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닭갈비인데 이게 여기저기 팔긴 팔거든요. 근데 누가 찾아서 먹거나 뭐 티비나 이런 데서 나오거나 하는 경우는 많이 못 봤어요. 근데 천안에서 송정동이라는 곳에서 닭갈비하고 이 닭내장, 거기는 갈비는 별로 인기가 없었고 이 닭내장이 어마어마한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어쩌다 가평을 갔다 왔는데 그쪽에도 이 닭내장을 팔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꼭 해보드리고 싶었습니다. 거의 종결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스가 죽어. 그리고 오늘 필요한 재료는 고추! 뭐 이거 고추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넣는 거고 한 개만 넣으시면 되고, 대파 어슷어슷 썰어가지고 그냥 크게 어슷어슷 오십 그램, 그 양파입니다. 오십 그램. 야채 이런 것들이 오늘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닭내장은 닭내장 볶음이라고 안 부르고 닭내장 탕이라고 부릅니다. 닭갈비처럼 볶아 먹는 게 아니고 약간의 국물이 자작자작한 그런 느낌이에요. 깻잎이에요. 발아 깻잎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 정리 안 한 깻잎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깻잎 사용하셔도 된다는 얘기죠. 백 그램입니다. 근데 그냥 깻잎을 백 그램을 사려면 조금 비싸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 안 한 발아 깻잎을 사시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 좋습니다. 저는 요거는 제가 광고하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찾아봐도 여기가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까서 보여드릴 건데 어떻게 생긴 애들인지. 닭 알집이라 써있어요. 태국말이 써있는데 태국으로 수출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국내산이 확실합니다. 맞아요. 뭐 밀가루나 소금에다 빡빡 씻어요 이런 거 없고요. 깨끗한 물에다 한번 잘 헹궈줍니다. 헹궈갖고 오겠습니다. 자, 저는 한 일 분 정도 깨끗하게 씻었고, 여기서 하이라이트가 뭐냐면은 바로 이거예요. 저희는 초란이라고 불렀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노른자같이 생겼지만 노른자랑 흰자랑 합쳐진 상태? 그러니까 계란이 되는 그 과정 중에 있는 아이 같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이런 애들이 조그만 애들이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어 있습니다. 노른자처럼 뻑뻑하지 않고 흰자처럼 그냥 아예 부서지듯이 부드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 중간 이거 먹으려고 먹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거 요 닭 내장, 이거는 그냥 끓여가지고 나중에 가위로 잘라 먹습니다. 그냥 뭐 잘라서 해도 되는데 상관없고, 중간에 만약에 내장에 뭐 안쪽에 뭐가 많이 들어있는 것 같다 그러면은 쭉쭉 이렇게 짜내셔도 되고, 사족 한 가지만 붙이자면은 제가 알고 있던 그 닭내장집은 엄청나게 잘 됐습니다. 이십사 시간 하고 만남의 장소 같은 느낌? 맛도 좋았고. 근데 거기가 저는 망했다고 생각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제가 오랜만에 갔을 때 이게 없어. 닭똥집만 가득하더라고. 근데 저는 닭똥집을 먹으러 간 게 아니고 이걸 먹으러 간 건데 이게 없어졌더라고요 거의. 그래가지고 되게 아쉬웠습니다. 왜 그랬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고 똥집만 그득그득했다, 그런 것도 원인 중에 하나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깻잎 빼고 얘네들은 다 그냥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걸 다 집어 넣어줍니다. 여기다 깻잎만 빼고 다 집어 넣어주고 소스를 이제 만들겠습니다.
약간 업장 스타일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다고 어려운 재료를 넣지는 않겠습니다. 업장이라 그래서 우리가 뭔가 대단한 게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 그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어, 여기 뭐 대박이야, 뭔가 있어. 아니, 없어. 그런 거 없어요. 비율이 중요한 거거든. 자, 일반적인 고춧가루입니다. 일반적인 맵기의 고춧가루. 오늘 먹을 양만큼만 해보겠습니다. 일 테이블스푼. 이건 좀 매워야 돼요. 그래서 뭐 국내산 고춧가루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베트남 고춧가루 사용하셔도 되고, 아주 매운 고춧가루 일 테이블스푼. 근데 매운 게 싫다 그러면은 그냥 일반적인 맵기로 두 개. 그러니까 비율만 맞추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여기는 마법의 가루는 완벽하게 업장 스타일로 들어가야 됩니다. 마법의 은맥가루, 마법의 은맥가루 쇠고기 다시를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고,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 뭐 미풍을 사용하셔도 되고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핵산이 어쩌고저쩌고 그거 뭐 괜히 조회수 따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사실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그것까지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업장에서도 저는 잘 안 따지는데 맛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일 티스푼에 마법의 백색가루를 넣어줍니다. 간장입니다. 간장은 진간장, 양조간장 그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국간장만 안 사용하시면 돼요. 하나, 둘, 이 테이블스푼입니다. 오늘 한번 쓰기에는 좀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요것도 계량을 안 하면은 카운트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넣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냥 드셔도 되고 마셔도 되는 바로 이거 청주예요. 정종 이런 거 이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이거는 아유 달콤하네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갖고 단맛은 맛술 하나만 갖고 가겠습니다. 단맛 맛술 일 테이블스푼, 미림 사용하셔도 되고 미향 사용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그냥 맛술 사용하시면 돼요. 이 테이블스푼에, 아이 좀 모자란다. 일 점 오 테이블스푼에 맛술을 넣어줍니다. 오늘 한 번 먹기에는 좀 많은 것 같다. 두 번은 쓸 것 같은데 맛있으니까 두 번. 한 번은 닭갈비에 사용하셔야 되고, 닭갈비에 하실 때는 근데 무조건, 진짜 무조건 단맛 추가하셔야 돼요. 설탕, 스테비아, 물엿 이런 걸로 당도를 맞춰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으면은 여기다가 닭갈비를 한다 그러면은 설탕 일 테이블스푼 넣을 것 같아요. 자, 고추장이에요. 나름대로의 킥입니다. 이거 꼭 넣어야 돼요. 고추장을 넣으면 텁텁하다는 분들도 많은데 그거는 이제 집에서 여러분들이 조리를 잘못했을 때 얘기고, 지금 이 아하부장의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진하고 깊은 맛을 내줄 거다라는 걸 저는 확신합니다. 마늘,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 푹 넣어줍니다. 그리고 저어줍니다. 음, 이럴 줄 알았지 내가. 까먹었습니다. 닭갈비 소스를 만들려면 이게 한식이 기본 베이스가 다 비슷해요. 뭐 양식이라고 뭐 특별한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요리는 다 비슷비슷하다. 근데 그 중에서 색깔 만들려면은 닭갈비 같으면은 여기다가 예를 들어 카레분을 넣는다든가 아니면은 아예 카레분은 부담스럽다 그럼 강황, turmeric 이런 거 넣으시면 되고, 그러면서 단맛 조절하시고 뭐 이런 정도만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저는 오늘 여기다가 특징을 들깨가루를 주겠습니다. 들깨가루. 이 텁텁한 게 좋으시면은 그 껍질 안 깐 거 그거 사용하셔도 되고, 저처럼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실 거면은 이렇게 깐 거 탈피 해가지고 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들깨가루. 혓바닥이 길었지만 어찌됐든 양념장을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후추는 항상 취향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제가 오늘은 후추를 같이 넣을게요. 이분의 일 티스푼 넣겠습니다. 약간 업장 스타일로 한다 그랬으니까 일부러 갈아 넣는 걸로 안 하고 아예 이렇게 고운 후추를 넣어가지고 후추 맛이 좀 강력한 게 저는 좋더라고요. 자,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걸 더 맛있게 먹겠다 그러면은 냉장 숙성, 무조건 냉장 숙성으로 하루에서 이틀 그 정도 하시고, 사용하시기 전에는 이걸로 안 저어도 설거지하기 싫으니까 밥숟갈로 한번 저어주는 걸로. 숙성이 된 거랑 안 된 거랑은 맛이 많이 달라요. 숙성이란 자체가 이 조미료랑 이걸 녹이는 역할이라고 저는 보는 편인데, 자, 이거는 안 맛있을 수가 없어. 바로 끓여보겠습니다. 그냥.
여기다 물은 한 컵을 넣을 거예요. 물 한 컵. 자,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끓일게요. 일단 끓이면서 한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소스도 맛있어야 되고 뭐 이래저래 다 맛있고 뭐 중요하잖아요. 지금 요거 만들어 놓은 이 소스를 가지고 나는 그 생각도 들어. 그냥 부대찌개에 갖다 넣어도 엄청 맛있을 것 같아. 결국은 재료나 뭐 이런 것도 중요하고 소스도 중요하고 모든 게 다 중요하지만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음식을 완성하고 향이니까 향. 오늘 향은 깻잎이 다 할 거죠. 어렵고 복잡한 조리법이 항상 옳은 건 아니에요. 소스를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맞추면서 가보겠습니다. 제가 통밥이 좀 있어갖고 하나, 둘, 셋. 저는 일단 삼 테이블스푼 정도 넣고 시작을 할 건데, 이게 소스를 만들어 놓는 게 좋은 이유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소스가 있으면 벗는데 짜면 물 부으면 되잖아요. 모자르면 소스 더 넣으면 되고. 색깔을 보니까 제가 이런 걸 영업용으로 하겠다 그러면은 지금 고춧가루의 비율을 간 보고 늘려서 저걸 다시 소스를 잡든가, 아니면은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일단 간이 맞을지 살짝 바, 간을 보고. 맛있습니다. 간은 맞고 이제 불을 줄이고 끓어올랐으면 저는 불을 줄이고 조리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매콤하고 그런 거 다 좋은데 비주얼 색깔로 봤을 때 이 빨간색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소스는 이렇게까지 많이 만들 필요는 없는데 이것도 안 만들면 계량이 좀 어렵다. 근데 이건 아무데나 넣어도 그냥 맛있는 찌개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초벌로 끓여서 손님한테 나간다든가 아니면 밖에서 끓여 먹게 그냥 내준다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하셔도 좋은데, 여기서 이게 약간의 비주얼 쇼크인데, 자, 제 기억으로는 이걸 깻잎 이렇게 넣는 게 맞아? 라는 수준을 넣어줍니다. 즉 깻잎이 바라 깻잎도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는데 너무 크면 이렇게 좀 찢어주세요. 자, 이만큼만 넣어도 벌써 어우, 깻잎이 되게 풍성하네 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이렇게 될 거예요. 진짜로 백 그램. 당연히 저는 그릇이 그냥 있는 걸 사용했지만 너무 작아서 좀 불편하긴 하거든요. 좀 더 큰 걸로 사용하시는 게 편할 거고, 여기다가 아까 국물 색깔 얘기했잖아요. 국물 색깔 때문에 저는 고춧가루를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를 위에다가 뿌려도 뭐 비주얼적으로 좀 더 맛있어 보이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우리는 한국인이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으시면 마늘 이거는 더 안 넣으셔도 되고 소스에 있는 만큼만 하셔도 됩니다. 이건 취향이에요, 말 그대로. 근데 그냥 괜히 이렇게 다진 마늘 이렇게 올려주면은 사람들이 좀 좋아하더라고. 왠지 모르겠어. 왜지? 한국인이라는 걸 확실히 깨달아서 그런 건가? 끓이면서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깻잎을 넣고 했을 때는 아예 또 다른 요리라고 말씀드렸죠? 끓이면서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게 지금 국물은 넉넉한데 제가 이걸 그릇이 조금 작아갖고 아씨 좀 불편하네. 물을 더 넣거나 하실 필요는 없어요. 깻잎은 어차피 살짝만 열받아도 벌써 다 없어지잖아요. 요거 내장도 먹기 좋은 사이즈로 그냥 자르시면 되겠죠? 다 익었네요. 그렇죠? 내장 이거 자체가 되게 저렴합니다. 저는 식자재마트에서 구매했고 가격은 대략 오천 원 했나? 인터넷에서도 사실 수 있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세상에 인터넷에 없는 건 없어요. 어디서 사나요? 물어보지도 마. 모르면 인터넷이야 그냥. 깻잎도 좀 커가지고 좀 자를게요. 국물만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맛있어요. 간도 좋고, 저는 간을 여기서 더 한다기보다는 약간 졸여가면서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싱겁다고 느끼면은 전혀 싱겁진 않은데 간은 어차피 여러분 기호에 맞춰서 하는 거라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어, 한 입 더 먹어야지. 맛있네요. 맛있어. 자, 요거 닭알 제가 말씀드렸던 초란, 얘는 어떤 맛인지.
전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일부러 씹어서 보여드리는 건데 쪼개면은 노른자처럼 이런 식으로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노른자 아니야. 노른자는 여기서 딱 부서지는데 안 부서져. 중요한 건 쫄깃쫄깃 찢어진다? 흰자랑 노른자를 섞어놓은 딱 그 맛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무조건 지금 가서 소주 막 갖다 들이부어야 되거든? 제가 원래 술을 아예 못 마시는 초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서 밥을 비벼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가서 끓이고 요거 한번 맛을 보여드리자면 깻잎이랑 일부러 같이 안 먹는 중인 게 각자 각계전투로 맛 보여드리려고. 음. 곱창 같아요. 곱창. 소곱창 같은 곱창 같은 맛인데 안에 곱이 꽉 차있는? 만약에 이걸 진짜로 해서 드실 분이 계신다면 재미로 보고 끝나는 게 아니고 두 가지 선택을 하게 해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맛있는데 곱창 계열을 별로 안 좋아하시면 곱창 계열을 안 좋아하면 이걸 먹을 일도 없겠다. 얘가 속이 싹싹 비어있는 것 같은데 끓이니까 이렇게 통통해지잖아요. 그건 소곱창도 마찬가지거든요. 어디서 곱이 나오는 거지? 안에 막 물로 깨끗하게 씻었는데 나오는 거지? 라고 싶을 정도로 원래 그러는 건데 아까 처음부터 가위로 여기다가 쭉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조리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잘라서 씻는 거지. 근데 안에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맛있는 이 통통함이 들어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스는 사 테이블스푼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사 테이블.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